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형으로 어, 죽어간 사람이 예수님 좌우로 어, 두 명이 있습니다. 그 두 죄수의 어, 모습이 다릅니다. 사십구 절에 그 죄수 중에 하나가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면서 어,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어, 네가 그리스도냐? 어, 그리스도면 우리를 구원하라. 어, 이 말은 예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동일하게 하는 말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그리스도냐? 그럼 너를 구원하라. 그러면 믿겠다 하는 겁니다. 또 한 사람은 그 예수님을 비방하는 죄수를 꾸짖어서 하는 말이, 너가, 어, 너가 지은 죄로 정죄받아서 십자가 형을 당해서 죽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고 꾸짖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러니까 그 좌우의 죄수들은, 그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아서 십자가형으로 죽는데, 근데 이 사람은, 그 나사렛 예수는 우리와 달리 어, 자기 죄로 십자가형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아무 죄가 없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해 하는 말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한 겁니다. 당신의 나라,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왕국이 있다는 것, 아, 이걸 고백한 겁니다. 이 죄수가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아마 아, 죄를 짓고 십자가형을 어, 선고받으면서 예수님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고요. 예수님은 죄가 없이 십자가형을 당해 죽는다는 것, 이걸 고백합니다. 그걸 보면 예수님 좌우로 어느 쪽이 예수님을 비방하고 어느 쪽이 예수님에게 신앙 고백을 했는지 알 수는 없는데, 예수님을 중, 중간에 두고 어, 갈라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이런 갈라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 이야기도 그렇고, 노아 시대, 노아 가족과 노아 시대 사람들 그렇고, 야곱과 에서도 그렇고 예수님 때도 예수님 오셨을 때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좌우로 갈라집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팔아먹는 제자와 나중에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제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렇게 나눠지는 거, 구약에서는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신다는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얼핏 들으면 아, 그러니까 원래부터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시고 그래서 야곱, 야곱의 믿음으로 살게 되고 에서는 미워하셨어요. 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구나. 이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신약에는 달라요. 신약에는 우리 가운데 야곱과 에서를 가르지 않으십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을 가르지 않으십니다. 누가 가르느냐? 우리가 가릅니다. 우리는 동일한 구원의 은혜를 받았어요. 동일한 말씀을 받았고 여기에 대한 반응으로 어떤 사람은 야곱과 같은 길로 가고 어떤 사람은 에서와 같은 길로 가고 갈라집니다. 이렇게 갈라지는 것을 아, 우리가 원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래 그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거는 책임 회피입니다. 나중에 심판은 우리가, 우리가 선택한 그 길로 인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구원의 길이 있고 심판을 받아 지옥으로 떨어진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로 가는지 우리에게 동일한 구원의 은혜 주실 때 여기에 대한 반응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 죄수는 십자가형을 받아 고통 중에 죽어가면서 지금 예수님에게 신앙 고백하는 겁니다. 나사렛 예수 당신에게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아무 죄가 없는데 이렇게 죽으시는 거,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죽을 때에 당신의 나라에 나를 구원하소서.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쪽에 그 비방하는 죄수처럼 나사렛 예수를 비방합니다. 교회를 비방하고 성경의 믿음을 비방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다 그래 하더라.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하더라 그럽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의 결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 잊지 마세요. 세상에 살면서 세상과 완전히 다른 길로 간다. 믿음의 길로 가려면 마음 단단히 가져야 합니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되고요. 이 한쪽에 이 죄수 예수님을 좋게 여기고 어, 예수님이 죄가 없다 하고 당신의 나라 가실 때 나를 데려가 주소서 한 거 아닙니까? 이런 믿음, 이런 믿음의 사람이 지금 필요합니다. 그러네 성도님들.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아, 우리가 좌우, 어, 양과 염소, 심판과 축복 어느 쪽을 택할는지 정신을 딱 차려서 어, 구원받아야 합니다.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오늘, 그 오늘, 아, 그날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죄수들도 죽고요. 나와 함께 낙원에. 앞에 이 죄수는 나라라고 했어요. 나라는 왕국입니다. 왕국. 근데 낙원은 그냥 낙원 파라다이스입니다. 단어가 달라요. 그 실은 어, 이 복음서의 하나님의 나라는 왕국이거든요. 왕국. 하나님의 나라 혹은 천국, 왕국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낙원이라. 이 낙원은 사람들이 그리워하는 어, 모든 것이 갖추어진 그런 파라다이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낙원이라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을 보셨죠? 그 새 예루살렘에 대한 그 내용을 보면은 아, 그곳에는 성전이 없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셔 온 새 예루살렘을 다 비추고 그 중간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에서 생명수가 나오고 온통 정금이고 진주문이고 그 성곽은 온갖 보석으로 되어 있는 이 낙원이 천국이고 천국이 낙원입니다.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이 죄수가 예수님을 따랐던 적도 없고 또 성령을 받고 세상에 가서 예수님의 증인된 것도 아닌데 낙원에 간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믿음은 많은 시간을 요하는 것도 아니고 많은 행위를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죄수는 이제 아, 몇 시간 남지 않는 목숨을 가지고 있어요. 그 몇 시간 남지 않은 목숨, 그 목숨이 부지되는 동안 예수님을 믿은 겁니다. 십자가 못 박힌 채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냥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 구원받는 거, 성령 받는 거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 시간에 믿음을 요구합니다. 십자가 형으로 그 고통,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말하는 이 사람의 그 마음, 정신을 보세요. 그러나 한쪽에 죄수는 너무 아파 죽으니까 예수님 보고 네가 그리스도라면서 우리를 구원해라. 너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해달라 하는 겁니다. 사람이요, 그냥 짜증이 나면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쪽에 죄수는 그 고통 중에서 예수님을 아무 죄가 없는 의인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정신 딱 차려서 믿음 생활합시다. 선악간에 분별을 잘하고요. 악한 영을 분별 잘하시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대제사장들, 서기관, 장로들, 그 유명한 사람들이 어, 유도하는 대로 그 휩쓸려 가게 되고, 백성들 보세요. 그냥 휩쓸려 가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훗날에 예수님의 그 낙원에 들어가려면 지금 딱 정신을 차렸어. 우리가 가야 할 믿음의 길로 가야 합니다. 끝까지 갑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읽고 들었으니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서 예수님의 그 낙원에 들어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